안녕하세요. 간편요리 채널 뭐먹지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라면을 이용해서 달콤하고 바삭한 라면과자, 라면땅을 만들 건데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고고! 처음에 라면을 준비하시고요. 라면을 영상처럼 마구마구 부셔주세요. 최대한 잘게 잘게 부셔주세요. 어우, 라면이 잘 부서진 것 같네요. 이제 잘게 부순 라면을 팬에 부어주세요. 불 세기는 약입니다. 시간이 조금 걸려도 약불로 해주시고요. 약불로 해주셔야 색깔이 이쁘게 잘 나옵니다. 지금부터 라면을 볶아볼게요. 오, 라면에 색깔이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 조금 더 볶아볼게요. 라면을 다 볶았는데요. 와, 색깔 이쁘게 잘 나왔죠. 이제 설탕 세 큰술을 넣어주시고요. 물엿도 네 큰술 넣어주세요. 그 다음 설탕이 녹을 때까지 삼십 초 정도 볶아주시면 됩니다. 라면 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 보이죠? 완성된 라면 땅을 빈 용기에 부어주세요. 와, 정말 맛있겠다. 그 다음 라면 땅을 잘 펴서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꾹꾹 눌러서 잘 붙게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모양을 잡은 라면 땅을 냉장고에 넣고 잠시 식혀주시면 됩니다. 냉장고에서 식은 라면 땅을 꺼냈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라면 땅이 윤기도 잘잘 흐르면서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그럼 먹어볼게요. 와, 정말 달콤하면서 바삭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들어 드셔보세요. 이제 또 마무리할 시간이고요. 간편요리 채널 뭐먹지, 저는 먹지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